자, y는 x 위에 두 점 에이비가 에이비가 이 루트 이다를 만족시키면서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이 루트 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여기가 이, 이면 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얘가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얘가 y는 x니까 기울기가 일이니까 x값 이 커질 때, 이 점의 좌표에서 x값 이 커질 때, 이 점의 y좌표에서 이 커지면 이 점의 y좌표가 되지. 얘가 그래서 얘가 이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C가 정해졌네. 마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D도 정해졌다. 칠 일 이렇게 정해져 버렸지 얘들은. 그러니까 길이가 정해진 게 세 개가 있잖아. 두 개가 있잖아. 얘랑 얘랑. 얘 얼마니? 얘 X 얼마 커졌냐 지금? 육 커졌지 육. 루트 삼십육 더하기 Y 얼마 커졌니? 이 커졌지. 루트 삼십육 더하기 사 하면 루트 사십이지. 이 루트 십인 거야. 그러니까 이 루트 십 이렇게. 요 두 개는 정해져 버렸어. 두 개는 안 쓸게. 두 개는 안 쓴다. 봐라. 잘 봐야 돼. 이거 어려우니까. 음. 자, 여기 X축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Y축이야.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이 있어. 이 점이 지금 C였어, C. 그리고 Y는 X가 있어. Y는 X. 여기에 칠, 일이 있는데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일이 있어. 칠, 일. 근데 여기에서 이 점 한 점 거쳤, 거쳤다가 이 루트 이만큼 갔다가 이 점으로 돌아오는 최단거리를 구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정해졌으니까 이 루트 십은 마지막에 더해주기만 할 거야. 얘는 이 루트 이는 꼭 정해졌어 지금. 그러면 어떻게 하냐? 봐라. 얘를 y는 x 대칭 이동을 먼저 해. 칠, 일을 y는 x 대칭 이동하면 뭐가 되는 거지? 엑스와이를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 뭐야? 일 칠인 거야. 그러면 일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칠은 여기 있어. 일 칠은. 그러면 봐라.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만큼 이렇게 가야 되잖아. 여기, 여기 이, 이만큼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먼저 가버려. 먼저. 먼저. 먼저 가면 어떻게 되겠니? 여기에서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먼저 가면 여기가 얼마겠니? 마이너스, 아, 일에서 이만큼 가면 여기가 삼이고, 예. 마이너스 일에서 이만큼 올라가면 일이야. 이해하니? 여기에서 있잖아. 여기에서 일 칠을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 만나는 점 있지? 여기 만나는 점. 응. 여기 만나는 점에서 어 이게 그려지면 돼. 이게 먼저 갔어. 이 루트 이를 먼저 갔어. 이 루트 이를 먼저 갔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됐니? 어 여기 이 루트 이를 먼저 갔어. 그러니까 여기 이 루트 이만큼. 여기 이 루트 이만큼 찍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결국 어떻게 되냐? 어 얘가 누구냐면 이 루트 이만큼이니까, 아, 이 루트 이만큼이니까 이게 평행사변형이 돼야 되니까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니까 지금 뭐 한 이 정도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야 최단거리야. 이해하냐? 봐봐 봐봐. 요것이 요것이 이 루트 이가 이 루트 이가 얘라고 생각을 해. 이렇게. 얘. 얘. 음, 이 루트 이를 먼저 가서 이 루트 이를 먼저 가서 일직선상으로 갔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우리 여기서 출발해서 얘한테 가서 이 루트 이 갔다가 얘한테 가야 되거든. 요거의 길이와 요거의 길이는 같잖아 지금. 여기의 길이는 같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하나, 음, 우리 그러니까 여기 이 루트 이야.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를 먼저 갔어. 이 루트 이 더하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걸 해야 되는데 요거는 누구랑 똑같냐? 얘랑 똑같아. 그러니까 요 일직선상의 거리를 하면 돼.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야. 됐냐? 우리 요거 더하기 요거는 먼저 얘 일 번부터 구해야 되는데 내가 한번 다시 한번 표시를 해볼게. 알아? 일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그 다음에 삼 번 더하기 요 사 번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지? 응. 근데 이 삼 번은 누구랑 똑같아? 이 삼 번은. 이 삼 번은 얘랑 똑같아. 응. 그리고 이 이 번은 우리가 알아. 이 루트 이로. 이 사 번도 알아. 얘가 이 루트 십으로. 일 번 더하기 삼 번의 최소값은 일 번 더하기 삼 번. 일직선상이 돼야 일 번 더하기 삼 번이 최소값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일 번 더하기 삼 번은 뭐냐? 삼 일에서 일 칠까지의 거리니까 루트 얼마니? 사 더하기 삼십육 이렇게 된다. 더하기 아까 뭐야 이 길이가 이 루트 십. 근데 얘도 이 루트 십이지 지금. 이 루트 십. 그지? 그래서 이 루트 이 더하기 사 루트 십 이렇게 구해지겠지. 최단거리는 사각형 A, C, D, B 둘레의 최단거리는 이렇게.